오늘은 챔피언스리그에서 아주 흥미로운 매치업, 노르웨이의 보되글림트와 이탈리아의 명문 유벤투스가 맞붙습니다. 먼저 보되글림트. 이 팀은 홈에서 특히 강력한 팀이에요. 인조잔디에서 빠르게 전개되는 공격, 그리고 전방의 다이렉트 플레이가 대표적인 무기죠. 유럽 강팀들을 상대로도 홈에서 여러 번 이변을 만든 경험이 있습니다. 다만 수비는 단단하다기보단 공격적으로 나서다가 뒷공간을 내주는 패턴이 자주 나옵니다. 반면 유벤투스. 최근 십이 년간 경기력 기복이 심했지만 개인 능력과 순간 마무리 능력은 확실히 보되보다 한 수 위입니다. 하지만 문제는 원정 경기에서의 느린 템포와 전진 속도가 부족해 상대의 압박에 고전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에요. 오늘 경기의 핵심은 템포 싸움입니다. 보되글림트가 빠르게 몰아칠 때 유벤투스가 그 리듬을 얼마나 끊어낼지가 승부의 포인트. 예상 스코어. 저는 보되글림트 일 대 이 유벤투스를 예상합니다. 보되의 홈 강세는 무섭지만 결정력과 경험에서 유벤투스가 한 발 앞선 그림입니다. 이변 가능성도 충분하지만 경험은 배신하지 않는다. 경기에서 확인해보세요.